네, 오늘은 어프로치입니다. 샌드웨지고 그린 주변 10m에서 50m까지 벙커샷 하는 방법까지도 다 알려드릴 건데요. 자, 어프로치를 하실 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생크가 나는 분들이 많아요. 의외로. 특히 30m 존만 되면 생크가 자주 납니다. 혹은 오르막일 때 뒷땅이 나고 항상 짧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또 내리막이면 까는 경우가 있고, 혹은 잔디가 없으면 또 top ball을 이렇게 자주 칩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한 번에 다 고치시냐면, 우리는 첫 번째로 안 해야 될 게 로테이션입니다. 와가지고 돌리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우측 가니까 계속 이제 돌리는 거예요. 우측 가니까. 그러면 무슨 소리가 나요? 잘 맞아도 top ball 소리가 나요. 틱틱 맞는 소리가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는 이 면대로 올렸으면 내려올 대로 이 면대로 치고 나서도 이 면대로 가야 됩니다. 그 면대로가 도대체 뭐냐? 어드레스를 했으면 이게 샌드웨지면 보통 60도입니다. 60도면은 로프트가 60도로 이렇게 일자로 열려 있었더라면 여기 왔죠? 백스윙 열려 있죠? 내려올 때도 똑같이 열려 있어요. 65도 되면 안 되고 51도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면대로 60도면 60도, 치고 나서도 빠졌을 때도 요렇게 60도가 똑같이 유지가 이렇게 약간 할아버지 시계처럼 움직일 수가 있어야 되는데, 올라갈 때 닫고 올라갈 때 열고 내려올 때 돌리고 이런 동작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올렸을 때 똑같나, 여기서도 똑같나 한번 이렇게 한번 보는 겁니다. 자, 그때의 손의 움직임을 한번 잘 느껴보세요. 그대로 한번 쳐볼게요. 올렸다 올렸다. 자, 똑같죠? 자, 안 좋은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잘 열어서 올렸으면은, 자, 갑자기 손이 이렇게 돼 있네요. 헤드가 60도였는데 40도로 바뀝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일관성이 없다는 거예요. top ball 나고 뒷땅 나고 별의별 샷 솔직히 다 나옵니다. 그래서 면대로 첫 번째로 우리는 움직였으면은 그대로 면대로 똑같죠. 하나도 바뀐 게 없어요. 이렇게 손목의 움직임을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이때 손목의 코킹의 정도는 상관은 없습니다. 꺾든 말든 크게 중요하지는 않다는 겁니다. 근데 면이 바뀌게 되는 순간 일관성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면을 그대로 올렸으면은 그대로였으면 그대로 빠져주면서 똑같습니다. 자, 요게 첫 번째입니다. 자, 요게 됐다면 어느 정도의 일관성은 해결되겠죠. 벙커 역시도 열었으면은 치고 나서도 이렇게 똑같이 열려있죠. 똑같아요. 자, 요렇게까지 이해했습니다. 면을 지켜라 라고 정리할게요. 그리고 우리가 면을 지키는 건 좋은데 면을 잘 지켰더라면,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움직이는 게 굉장히 일관성이 있겠죠. 근데 이렇게 오다가 갑자기 일로 가.
갑자기 일로 가요. 그러면 여기 있던 구심점이 막 바뀌어요. 자, 어드레스 때 구심점이 여기였습니다. 이쪽이었으면, 자, 치고 나서 제가 회전을 하게 된다면 구심점은 다시 여기인데 여기가 있어요. 여기. 자, 이러면 맞을까요? 면을 아무리 잘 지켜도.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구심점이 여기 있었는데 치고 났는데, 자, 어디 있어요? 안 맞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올바르게 한다면, 자, 10m로 한번 쳐볼게요. 면대로 올렸다가, 자, 이대로 온다면 똑같죠? 어드레스랑 똑같습니다. 똑같은 위치에 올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제가 거기를 보고 치면, 자, 여기까지 왔어요. 자, 그대로 똑같잖아요. 몸 앞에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냐 여기냐 면 그대로 있고 똑같아요. 자, 안 좋은 거 이만큼이나 벌어지니까 당연히 맞겠어요. 이게 안 맞는다는 거죠. 무슨 한시 방향을 한다고 공이 우측 가니까 왼쪽 간다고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면을 지켜주면서 우리가 그대로 회전 방향으로 오게 된다면 우리가 10m, 20m를 했을 때, 자, 보시면 어떻게 돼 있죠? 몸에 붙어 있습니다. 왼손이 왼쪽 호주머니 쪽에 가 있고 면이 그대로 있고 이렇게 있게 된다는 거죠. 이걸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이런 게 안 나오고 뭐 뒷땅 거리감이 안 맞아요. 거리감이 안 맞는 것도 일단 공이 컨택이 안 나오니까 안 맞겠죠. 그래서 면을 그대로 지켜주면서 회전으로 잘 빠져주기만 한다면 여러분들은 크게 미스가 없을 겁니다. 자, 근데 이 면을 지키는 건 좀 쉬운데 이 몸의 회전 방향이 도대체 어떤 거냐? 실제로 칠 때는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뭐 영상으로 보면 아, 저거구나 하고 이제 다음 연습장 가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걸 이미 저는 예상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는 면을 잘 지켰고 회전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백스윙 같습니다. 이 손이 있잖아요. 이 손이 절대 누워서 샤프트가 눕죠. 눕는 동작이 없습니다. 이런 어프로치는 없어요. 이런 게. 그러면 이런 게 나와요. 나는 분명히 회전을 했는데 치고 나니까 top ball 나고 shank 나 있어. 난 분명히 여기서 회전한 것 같고 치고 나서도 붙어 있는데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자, 잘 보세요. 백스윙 여기 갔습니다. 이거 나오는 순간 여러분들은 지금 벌써 절로 틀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프로치 할 때도 약간의 이런 뒤쪽으로 빠져주는 동작이 있는 겁니다. 자, 하체를 잘 보세요. 왜냐하면 모든 다운스윙의 시작은 하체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어프로치 역시도 이렇게 치지 않잖아요. 뭔가 하체가 움직여야, 올바르게 와줘야 이 뒤에 있는 클럽 헤드가 따라오는 건데 어프로치라고 하체를 안 쓰는 게 아니에요. 자, 백스윙 갔어요. 여기 잘 힘 들어가 있는지 힙힌지 걸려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 여기서 얘네가 밀리면 어떻게 되죠? 자, 어떻게 돼요? 샤프트 누웠어요? 안 누웠어요?
누웠죠? 이렇게 되는 순간 여러분들은 면이 틀어지고 이거 나와요. 이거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오고 왼쪽 오는 거, 그게 아니고, 자, 힙 힌지 잘 유지가 됐으면 그 힙 힌지가 유지가 된 상태에서 살짝 안쪽으로 오죠. 약간 무릎을 펴준다는 느낌으로 하게 된다면 얘네가 열려요. 밀지 않고 뒤로 열려요. 뒤로. 이쪽으로 열리죠. 자, 그렇게 된다면 클럽 헤드가 눕나요? 앞으로 면대로 오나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여기서 앞으로 오나요? 이렇게 오나요? 자, 앞으로 와야 됩니다. 이쪽으로 빠지면서 이 그립 끝이 뒤쪽으로 얘네가 빠지는 방향 쪽으로 살짝 들어오면서 클럽 헤드는 면대로 이렇게 공에 진입할 수가 있고, 치고 나서도 이렇게 빠져주게 된다면 이렇게 구심점이 유지가 되겠죠. 아까 제가 구심점 유지해야 된다고 했죠. 구심점이 유지가 되면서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그러면 몸에 딱 붙어 있습니다. 정말 일관성이 있고 거리감도 그냥 생각하는 대로 다 떨어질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시점부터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체가 밀리지 않고 뒤로 살짝 이렇게 약간 빠져주는, 밀어주는, 차주는 동작이 있고, 그 차는 방향대로 손이 들어와 가지고 들어오면 헤드는 이렇게 열린 면대로 다시 임팩트 때 들어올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그냥 릴리즈가 아니고 여기서 원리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열었으면 면대로 이거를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살짝 하체가 뒤로 빠져주면서 왼손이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다시 원위치였던 대로 들어오면서 여기서 회전을 하게 된다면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어드레스 모양으로 다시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어프로치 그냥 끝입니다. 이것만 되면 그냥 끝났어요. 여러분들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20m 쳐볼게요. 올렸습니다. 올렸어요. 면대로. 자, 뒤에서 가만히 있냐? 가만히 있으면 어디가 떠요? 일관성 또 없겠죠. 면이 무너지면 안 된다 했고 구심점이 이상한 데로 가면 안 된다 했습니다. 자, 면 그대로 유지, 뒤로 빠져주면서 클럽 헤드 안쪽으로 들어왔죠. 그립이 당겨지고 허벅지 쪽으로 들어오고 그대로 그 면대로 유지하면서 그냥 회전. 자, 그렇게 된다면 면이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거기서 봤을 때 안쪽으로 오면서 헤드가 떨어지죠. 떨어져요. 당겨질수록 헤드는 땅에 떨어지고 면대로 떨어지고, 그때 돌리지 마시고 면대로 떨어지면은 구심점이 지켜집니다. 이렇게 돌리면 나가요. 구심점이. 면대로 떨어지면서 당겨주면서 회전. 요렇게 여러분들이 오게 된다면 면이 유지가 됐고 몸에 붙어있는 그냥 요렇게 일관성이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는 어프로치가 될 겁니다. 자, 그럼 30m는 다를까요? 40m는 다를까요? 똑같습니다. 30m 쳐볼게요. 살짝 백스윙이 커지겠지만 똑같죠? 뒤로 오면 끝장납니다. 이쪽으로 오면서 클럽 헤드가 약간 뭔가 여러분들 느낌상은 앞에서 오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게 맞고요. 뒤에서 오면 안 되겠죠. 면이 틀어지니까. 자, 요렇게 클럽 페이스 면대로 진입하면서 안쪽으로 빠져주면서 그대로 그냥 회전. 너무 쉽게 공이 뜨고 너무 쉽게 바운스가 써지면서 그냥 폴짝 띄워지고 거리감도 그냥 생각하는 대로 20이면 그냥 20. 왜냐면 일단 컨택이 되니까요. 그래서 대충 생각하는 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컨택이 안 나오는데 거리감을 막 연습해요. 이렇게 치는데 컨택이 안 나오는데 막 이런 원리로 치는데 그 백날 해봐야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원리를 갖고 이해를 완벽하게 한다면 왜 우측이 가는지 아니면 왜 생크가 났고 왜 뒷땅이 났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여러분들이 나가서 고치겠죠. 혼자. 제가 뭐 같이 여러분들 따라 나갈 수가 없잖아요, 맨날. 그래서 이 원리 안에서 여러분들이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벙커샷 한번 가볼게요. 자, 열었습니다. 근데 벙커샷 할 때 주의하셔야 될 게 대부분의 분들이 이러고 있어요. 자, toe 쪽으로 놓는 게 아니라 힐 쪽으로 놓으셔야 돼요. 그냥 어프로치 셋업 한다고 벙커샷도 들어가가지고 완전히 뒷땅 깊게 치거나 아니면 뒷땅 나니까 이제 올려쳐가지고 이제 머리 까버립니다. 이게 아니죠. 자, 오늘 배운 면대로 들어가고 구심점은 튀어나가면 안 되고 몸 안에서 이렇게 있어야 된다. 그렇다면 채를 열고 힐 쪽에 갖다 놓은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 면 그대로예요. 이렇게 놓지 마시고 또 핸드 포워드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그대로 그냥 생긴 대로 주워가지고 들어가지고 어드레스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닙니다. 자, 그대로 들어갈게요. 이렇게 어느 정도 공간이 있습니다. 자, 백스윙, 백스윙 이렇게 그냥 바로 올렸어요. 뒤에보다도 약간 바로 가파르게 올려준다는 느낌. 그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오려면 얘네도 살짝 안쪽으로 얘네가 뭔가 차지죠? 빠집니다. 빠지면서 얘네가 이렇게 가면은 자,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고, 그대로 우리가 손목을 써주면서, 써준다는 게 이런 게 아니라 그립이 내 몸 쪽으로 허벅지 당겨지는 회전되는 방향 쪽으로 오게 된다면 뒤에 있는 클럽 헤드는 앞으로 면대로 진입할 수가 있고 그대로 이렇게 빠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정말 쉽겠죠. 위에 갔다가 헤드는 이렇게 내 몸 쪽으로 당겨지고 몸 쪽으로 약간 저도 차는 느낌이 있어요.
다시 말하지만 어프로치라고 그냥 상체 가만히 있고 이렇게 치는 게 아니에요. 하체가 분명히 빠져줍니다. 빠져주면서 몸이 이렇게 회전이 되면서 채가 면대로 그대로 이렇게 몸통 어프로치를 하면서 일관성을 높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 정리해드리면 절대 일관성을 높이기 위해서 열고 닫고 개념이 아닙니다. 닫았으면 닫은 대로, 열었으면 열은 대로 그대로 내려오면서 내려올 때 막는 동작이 아니고 하체가 힙힌지가 걸렸으면 그대로 뒤로 약간 발을 살짝 무릎을 펴주면 뒤로 빠집니다. 엉덩이에 힘 들어가 있고 그 빠지는 방향대로 이 그립 끝이 들어오게 된다면 헤드는 눕지 않을 테고 그 면대로 지켜서 들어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 상태로 그대로 계속 빠져주면서 빠져주면서 헤드가 맞고 당겨졌을 때 헤드가 맞고 그대로 그냥 돌기만 해준다면 저희는 엄청 쉽게 어프로치를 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거리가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정말 진짜 중요한 내용이고 여러분들이 어프로치를 일관성 있고 잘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나가서 스코어가 중요한 거 어느 정도 치신 분들이라면 숏 게임이 중요한 거 다 아실 겁니다. 스코어를 잘 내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영상 절대 대충 보지 마시고 한두 번 보시면서 꼭 여러분들의 스코어를 10타, 20타를 줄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놓치지 마시고요.